잠깐만요. 요즘 봄기운 오르고 점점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바로 버뮤다 팬츠. 너무 인기 많아서 저도 하나 사봤더니 아, 칠부라더니 무릎은 훤히 보이고 핏은 일반 반바지 수준이라 사진에 속아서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요놈입니다. 절대 후회 없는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됐고 앞라인에 투피턱이 잡힌 게 포인트인데요. 안감이 거친 원단이 아닌 보들보들한 이중지 합포 원단으로 착용감이 너무 좋고 통은 버뮤다에 걸맞게 허벅대들도 거뜬하게 입을 수 있고 허리도 당연히 밴딩이라 뱃살러들도 커버 싹 가능이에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바지핏, 정확한 칠부 기장감으로 버뮤다 완전 합격! 그리고 만벌 이상 팔렸던 이미 증명된 상품이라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학생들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게 초가성비로 준비했으니 상품 정보 알고 싶으면 팔로우하고 댓글에 리얼 버뮤다라고 남겨주세요. 링크 바로 쏴드립니다.